잊어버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되다 보면은 이건 한인회장 임기 회기는 끝났는데 돈은 한참 후에 발생되거든요. 어떤, 어떤 경우로 보면은 회기년도가 끝나고 다음 회장 때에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하, 지금 현 한인회는 돈의 그 회기가 회기 그 방법이 은행에서 잔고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기점에서만이 그 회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지급금이나 미수입금에 대해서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해결을 해줘야, 뭐 근데 현 집행부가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듯이 이사회라든지 아니면 정관에 의해서 총회에서 이 부분을 바로 잡아주셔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일 점 오 세 및 이 세 교민을 위한 한글 학교가 몬트리올 어, 일국어 학교로 이천십이 년 삼월 십사일 날짜로 등록되어, 그때 등록됐는가 안 됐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이 있었는데 제가 확인했습니다. 등록증 확-, 확인했고요. 교과서 다 받았다고 얘기를 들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재외동포 재단으로부터 지원금 천 불을 유월 중순쯤 받을 예정이라고 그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상 또 다른 부분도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그 부분은 뭐 크게 대두되는 부분은 아니었고 이 부분이 가장 민감한 사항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그때 박부용 감사님께서 이 부분을 그냥 잊기만 했지 확실히 얘기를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은 그때 뭐 자격 논란 아니면 여러 가지 그 때문에 중간에 그분이 그냥 나가셨기 때문에 타이틀은 내놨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부-, 구연적인 설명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더 심도 있게 봤고 그 현 집행부한테 그러면 이것을 왜 이걸 못하냐고 자꾸 물어봤던 이유가 이런 이런 부분에서 제가 이번 감사 보고서에 이걸 집어넣었어요. 감사는 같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감사를 통해서 우리 한인사회가 바로 잡아가야 한다는 그런 것이지 이것을 보고 베꼈느냐 안 베꼈느냐 그것은 중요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감사 보고를 마치고요. 이 감사에 대해서 질문사항이 있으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있습니다.
네, 말, 예, 예.
그럼 한인회관 건립추진위원회 사만 육천백사십 불을 그, 어, 사용 경비로 처리하셨다면 그 수입은 어떻게 표시되어 있습니까?
네. 수입이요?
네, 수입은 한인회 자체 내에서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아니, 이 수입은 전 회장님 때부터 어떤 수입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보수라든지 그런 게 막 하루, 하루 아침에 사만 육천백사십 주를 다 쓴 건 아니고 그 전 회장님 때부터 쭉 흔히 썼던 부분이 이렇게 누적돼서 사만 육천.
네.
회장님께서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그게
예.
네.
아시잖아요.
아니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다 저기 모르시는 분 있으세요?
좀 아시는 분이 말씀해 주세요.
사만 육천백사십 불의 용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 계세요?
그 용도를
알죠, 다.
다 알죠?
말씀해 보세요.
예.
아니, 그 전에 얘기를 우리가 많이 그것 때문에 총회에서 많이 있었잖아요.
사만 육천백사십 불이요.
노재일 회장 때도 그랬고.
순복음교회 계속 있었잖아요. 매일 택배 자리에 사무실 그 조그만 거 쓰고 그러다가 김영원 씨, 예, 이분들이 여기 공사하면서 썼죠.
네. 그 경비를 쓴 거는 저도 자료가 충분히 있는데요. 지금 예. 네.
그래갖고 노회장님이 되면서 그 나중에 추인을 해줬죠.
네.
그 권리기금을 왜 썼느냐 그걸 갖고 큰 싸움이 났을 때 총회에서 그 추인을 해줘가지고 그러면 한인회에 빌려준 거다 이렇게 됐죠. 그랬으면 그때 그게 지금은 자산으로 잡혀 있거든요.
이런 거 건축 기금으로 그 벽돌 살 때 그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경비를 쓴 거는 나와 있죠.
자산으로 그 잡지 말고 예, 예, 예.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대차 대조표에 우리가 그걸 포함되지 말고 이거는 진짜 붙여놓지 말고 이거를 그냥 저기 사용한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임종성 씨가 감사하고 다 했죠. 경비로 털어야 돼요. 예.
그러면 그 수입에 대한 것도 분명히 정리돼 가지고 있어야지. 만약에 돈은 들어와 썼는데 계속 그거는 뭐 수입이 어딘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건 대차대조표 그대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그거를요, 그렇게 얘기하신다면요, 그렇게 얘기하신다면요, 나는 몰라요.
네.
내가 회장 되기 전에 육 년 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노 회장님하고 그 직전에 정희수 박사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돈을 어떤 형식으로 받았냐? 예? 한인회, 어, 한인회
후, 후임 회장들은 모르죠.
아니,
재정에, 예,
그렇게만 만들어 놓고 떠났으니.
no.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게 후임 회장이 우리 여기에 정관에 의하면 말하자면 우리 좋아하는 정관 거기에는요 한인 회장은 건립취장, 건립위원장을 겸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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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장이에요. 예, 예, 예.
그럼 당연히 건립추진위원장께서는 이 사실을 보관하고 가시 지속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 하면요. 그때 발생했을 당시에 노 회장님이 그 해에 경비를 처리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마이너스 사만 육천백사십, 그 다음에 플러스 추진위원회에서 사만 육천백사십.
네, 그 돈이 한인에서는 써 있지 않지만 씨씨씨큐 건립추진에서는 정확히 써 있습니다.
그랬으면 땡으로 떨어지는 건데, 예, 예. 근데 그거는, 아니, 지금, 지금 얘기하는 게 거기 씨씨씨큐 대차대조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인회 대차대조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매달 며칠 날 그리고 그 신, 네. 네, 여기 한인회니까요.
그러니까 누군가가요, 사만 육천백사십을 경비 처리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입에 대해서는 여기에 마크가 돼야죠.
근데 지금까지 안 해오셨던 이유가 자기 때 자기가 하면 그 해의 결손이 사만 육천백사십이 발생하니까 그걸 안 했던 거예요. 근데 누군가는 해야 된다.
어쨌든 제가 질문한 거는 감사한테 이 수입에 대한 것은 물어봤는데 잘 모르신다고 했고 또 건립추진위원장이신 한인회장도 지금 잘 모르고 나는 모른다고
예, 수입은 제가
잘 모르는 게 아니라요.
하시니까
나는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 입장에 있지 않아요.
네, 건립추진위원장이시니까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현재 건립추진위원장이고 한인회장이지만 그 발생은 육 년 전에 됐어요.
네.
그리고 그때 그 발생된 돈을 임종성 전 회장이 감사하고 그래서 다 맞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만 육천백사십이 헛돈을 쓴 게 아니라 여기에 들어갔다. 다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대차 대조표상에 내 건물도 아닌데 그 유지 보수를 위해서 쓴 돈이 자산으로 잡혀 있는 건 잘못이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사만 육천백사십은 누가 됐든지 간에 어, 경비를 털어내서 대차대조표에서 빼야 된다 이 얘기.
네, 그럼 그거는 다음에 정기총회 때 안건으로 내주셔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건립추인 구성하신 회장이 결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없으시면 이 그 감사 보고서를 채택하는데 동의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동의합니다.
동의? 예. 여덟 분의 동의로 감사 보고서가 채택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감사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보고서, 감사 보고서 채택이 안 돼가지고요. 저희가 올해 예산하고 올해 사업 계획에 대해서 승인을 못 받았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뒤에 유인물로 붙여놨는데요. 어, 다 그냥 매년 하는 행사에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게 광복절 기념체육대회가 팔월 십오일 지나서 그 바로 뒤에 있는 토요일에 열릴 예정이고, 그 골프 대회를 했었습니다. 한인회에서. 이거는 그 처음에 실협하고 평통이 앞쪽에서 해가지고 저희는 구월 중에 마지막 토너먼트로 할 겁니다. 또 쭉 보고 맨 마지막에 인턴십 프로그램 한인 차세대, 이거는 현재 저희가 마틴 그 상원의원 사무실에 하는 거는 우리 경비가 이천 불 들어가게 돼 있었는데, 그 연하 마틴 그쪽만 하는 것보다는 우리 몬트리올 지역사회에서도 해보는 게 낫지 않겠냐 해서 지금 엔디지에 어, 그 우리 행사에도 오는 여자죠. 뚱뚱한 여자, 보수당인지 그 사무실에, 아, 신민당, 예.
네, 맞죠.
그 사무실에 그 한인 이세가 한 명 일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산안은 어, 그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는데, 참고로 지금 한인회 현황을 말씀드리면 한인회가 지금, 어, 임대업체가 세 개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하나뿐이 안 남아 있어요. 토끼 사진관하고 매일 택배가 나갔는데 그 나간 이유는 비즈니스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임대료 내기도 어려운 형편이라 그분들이 나가서 우리는 이제 그 공간을 활용해가지고, 왜냐하면 그, 그 양쪽에서 들어오던 임대료 수입이 우리한테 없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일 년에 만 불의 적자 요인이 발생한 거예요. 근데 어, 아무리 공고를 내고 주변에 얘기해도 그 들어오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석 달째. 그럼 그 못 들어오는 거, 들어올 사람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교실이 모자라서 그 밑에 성가대 사무실을 순복음교회에 한인회관 임대료 말고 그 성가대 사무실만 그 삼백 불을 주고 임대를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삼천, 어, 마이너스 만이 생기는 김에 거기라도 안 주고 위를 공사해서 쓰면 되는데 공사하는데 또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제가 그 임기가 몇 달 안 남은 상태에서 그걸 한다는 게 무척 부담스러워 가지고 그냥 그 유-, 그, 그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다음 어떤 회장님이 결단을 내리셔서 그 공사를 해가지고 밑에 성가대실에 주는 그 임대료나마 위에다 교실을 하나 꾸며가지고 줄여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요인은 자꾸 발생하고 플러스 요인은 없고 한인회 재정이 사무실 두 개를 털면요 조금 공간이 돼요.
그 사무실이 커요?
두 개를 터버리면.
얼마, 얼마나 스퀘어 피트가?
어, 두 개,
그 이백오십 정도. 요 정도 공간이 요 정도 공간.
요, 요만한 공간이요.
음, 두 개.
요 정도. 두 개 틈에 틀 정도.
두 개를 터버리는 거예요.
아, 두 개를 더 많아서.
아, 그 지금 두 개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예, 두 개가 돼
그리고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 얼마, 얼마씩이에요?
그 내가 한번 제안하고 싶은데
사백오십, 삼백오십, 팔백.
예, 예.
지금 이사장이 방이 있어요?
회장방도
글쎄 이사장 방 하나 줘갖고 둘이 밥 먹고 밥 먹 좀 일으키지 말지.
별, 별, 별소리 다 하시네요. 어? 그건 아니 반목으로 자꾸 아니 회장님, 회장님 자꾸 반목으로 몰고 가지 마세요.
그래서 같이 상주, 상주에서 자주 보면은 좋잖아. 그리고 우리 총연회 사무실도 하나 거기다가
예?
그래.
좀 놓자고.
청년 사무실 그 안에 들어가니까
그래서 우리 본부장이 들어가 있으면 되고.
나, 내가 무슨 남 싸우는데 거기서 내가 지금 무슨 칼질하고
도와줄게.
왜 싸우게 해?
있어?
화목하게 해야지.
자,
싸우니까 하는 얘기지 그냥 서로.
아이 자기 아, 조용히 하셔.
그러면 끝났어요?
예, 예, 총회, 총회를 마치도록
이제 빨리 총회. 예.
뭘
하겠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좀.
고맙습니다.
예산, 예산을 통과시켜야지.
예, 그 이천십일 년도, 어, 어, 이천십이 년도 사업계획하고 그 예산안을 그, 예, 예.
이천십일 년도 결산, 이천십이 년도 예산.
이 결, 결산은 감사 보고서를 채택한 걸로. 예.
아니지, 감사보고서 그건 틀린 게.
아니, 예. 이천십일 년도 결산 보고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예,
예, 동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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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이 년도 사업계획과 예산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예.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자, 이것으로 임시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건 금년에도 넘어가고 나중에 보내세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유케이야 누구 유케이자 누가 됐어?
나도 데려가. 싫어.
유케빈이자?
갈랐어. 아니 뭐 배고파서 데려가.
아.